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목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 시간이 새삼 빠르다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절반을 넘었죠. 올해 비트코인의 폭등을 기대하는 투자자분들도 계시지만 이 유의미한 상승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이만 육천사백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위에 이더리움은 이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한 천팔백삼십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육 위의 엑스알피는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오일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한번 살펴보게 되면 사십육 점 육 퍼센트, 이십 점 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 먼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육십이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거의 비슷한데 롱 포지션이 오십 점 칠 퍼센트로 살짝 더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엑스알피의 경우도 롱 포지션이 육십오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네, 미 증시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미 증시의 경우는 다우존스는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의 경우는 하락 마감을 하였고 이 달러 인덱스의 경우는 전날 대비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한 모습, 원달러 환율의 경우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팔 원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닥터비트맨 채널과 건강기능식품 기업 아자차가 협업을 하여 이 프리미엄 활력 스틱 마르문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드시고 이제 활력을 못 느낀다면 백 퍼센트 환불해 준다라고 했기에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마 이제 아르기닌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을 텐데 아르기닌이 남자한테 좋다고 요즘 많이 뜨죠. 사실 이 아르기닌은 마카랑 같이 먹어야 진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각각 삼천 밀리그램씩은 먹어야 진짜 먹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양을 알약으로 이제 먹으려면 하루 여섯 알에서 여덟 알씩 먹어야 하며 이 환으로 된 건 사십에서 오십 알을 먹어야 합니다. 이를 한 번에 해결하려면 액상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이 마카라는 것은 흙맛이 나고 아르기닌은 밤꽃 향이 강한 데다가 물에 잘 녹지도 않아서 매우 까다롭습니다. 이걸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해결해 낸 게 바로 이 마르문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남자한테 좋다고는 하는데 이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주 세 네 잔당 한 포 정도 비율로 타 먹으면 야간 문주 느낌도 나고 좋습니다. 이 시중에 나온 마카 아르기닌이 함께 들은 것 중에 이만큼의 함량을 때려 넣은 제품이 진짜 없었는데요.
이 닥터비트맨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제공된다고 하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활력을 못 느낄 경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환불 보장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제품에 자신이 있는 거겠죠. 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창 링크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얼마 전 서울 외환시장이 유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 전에 공개되는 미국의 오월 고용보고서를 주시하는 모습입니다. 이 미국 고용지표가 연방준비제도의 통화 긴축 경로에 따라 얼마나 영향을 줄지 가늠하는 분위기인데, 이 전문가들의 경우는 오월 고용지표가 예상치에 부합하더라도 미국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고해 연준을 안심시키지 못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원달러 환율의 경우는 하락 압박, 하락 압력보다 우세할 수 있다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이 고용 지표가 예상치를 크게 밑돌면 미국 국채 수익률 하락과 함께 달러와 달러 원도 이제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이 원달러 환율은 연준의 유월에 금리 동결의 기대, 이 중국의 오월 최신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인 피엠아이 호조 등을 반영하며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환율 그리고 미달러의 압력은 미국 오월 고용 보고서를 대기하며 연준의 긴축 경로를 탐색하는 모습 속에 지난 유월 이일 미국의 오월 금융 보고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미국의 오월 고용 보고서가 드디어 나왔었습니다. 이 미국의 오월 고용 보고서를 보게 되면 민간 부문의 신규 고용이 예상보다 크게 늘어난 이십칠만 팔천 개로 집계가 되었는데요. 이 노동부가 발표한 전체 신규 일자리 숫자도 예상을 웃도는 천십만 개가 증가하여 미국의 강력한 노동시장이 지속되고 있는 것인데, 미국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다가오는 유월 에프오엠씨에 대한 금리 동결의 기대감이 점점 사라지는 것은 아닐지 위험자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걱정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연준의 유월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로 달러가 약세의 모습을 보였으나 다시금 일부 되돌릴 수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 일시 중지를 지지하는 연준 인사의 입지도 좁아질 수 있다라고 분석이 되는데요. 과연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참 이렇게까지 지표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게 귀찮은 일이지만 그만큼 주류 시장으로 올라오고 있다라는 반증이겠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낙관적인 여론보다는 부정적인 분석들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블룸버그의 한 전략가의 경우는 비트코인 붕괴를 예측했다라고 하는데 최악의 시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어떠한 근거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룸버그 전략가 이제 비트코인 붕괴 예측, 비트코인 최악의 시간 아직 끝나지 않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마이크 맥글론 수석 매크로 전략가가 최근 비트코인 가격 여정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이 마이클 맥글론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암호화폐 전망이라는 제목의 최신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최악의 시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을 수 있다라며 앞으로 몇 달 동안 전체 암호화폐 시장과 함께 주력 암호화폐의 치명적인 몰락을 예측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마이클 맥글론의 경우는 미 연방준비제도의 스탠스 등 현재 상황을 볼 때 비트코인이 상승하기는 다소 힘들어 보인다. 미 연준의 적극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는 가운데 전반적인 시장 전망은 부정적이다. 오십이 주 이동평균선을 보면 비트코인은 아직 하락 주기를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비트코인은 아직 젊고 고위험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제 하방 압력에 대한 헤징 능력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라며 또 경기 불황 주기에서 암호화폐 등 고위험 자산은 더 저렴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부연 설명을 하였습니다. 네, 참 쉽지 않은 시간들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이번 유월은 오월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를 투자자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람이 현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요. 이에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 노보그라츠에게서 비트코인 관련 분위기 반전의 시그널이 발견되었다라는 언급 또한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아에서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반전 시그널 나왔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최고 경영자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를 외면하면서 시장이 침체기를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개인 투자자들이 소량 매집으로 시장의 안정성을 더하고는 있으나 큰손 구매자들의 움직임이 신통치 않아 다소 우려스럽다. 또 민간 분야에서 산발적으로 암호화폐 채택이 이루어지고 있으나 제도적 차원의 암호화폐 도입 소식은 아직 눈에 띄지 않고 있다라며 다만 시장 침체 분위기를 반전시킬 만한 시그널이 아시아에서 나타나고 있다. 첫째는 중국 모바일 메신저 위챗인 비트코인 시세 정보를 제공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홍콩이 개인 투자자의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한다라는 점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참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항상 반대되는 입증에, 입장에 분석이 나오곤 하는데 이번 유월을 마무리할 때 우리는 어떠한 표정을 짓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 관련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리플사의 경우는 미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에스이씨의 내부 이메일을 발견했는데 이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 증권 아니다. SEC 내부 이메일 발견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의견이 포함된 미 SEC 이메일이 발견되어 화제라고 합니다. 친 리플 변호사로 알려진 존 디튼 크립토로 창립자는 오월 이십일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증거물 이백이십의 SEC 이메일을 내용을 보면 엑스알피가 언급돼 있는데 엑스알피가 하위 테스트의 요건에 충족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트윗을 통해 존 디튼이 남긴 것이죠. 이게 이메일 내용의 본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에스이씨와 리플랩스는 엑스알피가 증권인지를 두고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다. 뭐 이 내용은 다 알고 있죠. SEC 하위 테스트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한번 보게 되면 첫 번째로는 돈을 투자하고, 두 번째 공동사업에 사용하고, 세 번째 투자 이익을 기대하며, 네 번째 이익이 타인의 노력으로 발생한 경우 증권으로 판단한다라고 하위 테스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메일이 약 이 년간 계속된 소송 과정에서 드러나지 않은 것을 두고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건 에스이씨의 직접적인 입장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인용한 것일 수 있다라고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이 이메일을 알린 존 디튼 변호사는 이 이메일이 SEC 고위 관리자의 것이라면 왜 이걸 더 크게 공론화하지 않았는지 의문이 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 고려해 볼 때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다라는 내용의 이메일은 SEC 관계자가 직접 인용한 게 아니라 이메일을 통해 다른 누군가의 의견을 인용한 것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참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리플과 SEC 간의 소송이 그리고 무게감이 리플사 방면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계속해서 이제 에스이씨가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 시간 끌기 전략을 어 이렇게 내비치고 있다라는 것의 반증일 텐데요. 참 지지부진합니다. 이제 얼마 전에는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에 대해서 또 소를 제기하면서 아 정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끈질기구나, 포기하지 않겠구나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crypto 투자자들, crypto 관계자들의 경우는 이번 에스이씨의 바이낸스 소송건에 관해서는 마지막 발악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참 미국의 고위 임원들도 다들 알고 있습니다. 좀 에스이씨가 아무리 그래도 좀 심한 것 같아. 이는 법원도 알고 있죠. 아무리 생각해도 에스이씨가 아 이제 정말 국익을 위해서 이 소송을 제기한 것이 아니라 SEC 본인들의 단체의 이익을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행하는 것 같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을 하였습니다. 과연 연내 소송이 마무리되게 되었을 때 에스이씨가 뭐라고 말을 하게 될지, 그리고 XRP 투자자분들의 피눈물을 닦아줄 수 있을 만큼의 상승분이 찾아올 수 있게 될 것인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시죠.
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전날 대비 삼 포인트 하락한 오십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중립 단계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이제 이천십칠 년 처음 코인 투자를 했던 사람으로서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신규 유입된 투자자분들이 고맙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합니다. 어찌 되었든 그들이 있었기에 이천이십일 년 불장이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그때 물린 투자자들이 지금 코인을 사지도 팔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의 일월의 상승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바닥론을 넘어 이제는 상승의 사이클로 진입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이 저점이며 지금 사면 어찌되었든 오른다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컨센서스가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생각해보면 늘 그랬죠. 이천이십 년 감염병이 확산이 되면서 삼월 엄청난 폭락이 왔습니다. 당시 국내 증시에서 삼성전자가 사만 원이었으니까 싸도 너무 쌌죠. 당시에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 금액이 싸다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현금이 없어서 주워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분산 투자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는 은행 예금도 포함이 됩니다. 즉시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있어야 저평가된 자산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소액 투자자들에게 그만한 자금도 용기도 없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왜 개인 투자자들은 저평가 구간에서 매수할 현금이 없는 것일까요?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진입하는 시기가 과열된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너도 나도 돈 벌었다고 하니까 은행 예금까지 깨면서 매수를 했다가 물리게 되죠. 물론 처음부터 물리지 않습니다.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 쭉 빠져버리니까 반등하지 않을까 기대하다가 완전히 물려서 몇 개월 또는 일에서 이 년 기다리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매도를 합니다. 오랜 기간 물려있는 상태를 대부분의 사람들은 견디지 못합니다. 이 거꾸로 투자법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남들이 다 들어갔을 때 현금을 싸들고 있다가 다 죽죠. 이 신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이 반토막이 나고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 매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말이 쉽습니다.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이 야수의 심장이 있어야 가능한데 과거에는 이런 거꾸로 투자법에 대해서 누구라도 들으면 실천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죠. 거꾸로 투자법이 가능하려면 그만큼 물리고 손절하고 홀딩하는 등 여러 해에 걸쳐 경험이 쌓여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자신의 투자에 확신이 생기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아무리 거꾸로 투자하라고 말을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은 분할해서 매수를 해야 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내내 이제 저는 매월 정해진 금액만큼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덕분에 손실폭이 크지 않고 지금 흐름대로라면 곧 이제 수익권으로 건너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저점을 잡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저점 어딘가를 계속해서 매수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자신이 투자하는 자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오를 것으로 믿고 미래가 있다라는 사실에 동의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투자를 오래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은 물리면 손절하거나 코인 자체를 기억에서 지워버리게 되죠. 이 공부도 안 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투자를 통해 배울 수가 없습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돈을 잃는 것보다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매영상 말씀드리지만 현재 우리는 금융의 변혁의 어, 가운데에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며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